안녕하세요, 철강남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목적으로 여러분들을 좀 만나보고 찾아보려고 하는데요. 제 구독자 중에서 갑자기 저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저 멀리 중국에서 사업을 하고 계신 분인데요. 이번 2022학년도 수능 국어 홀수형 4번에서 9번 지문 전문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줄 수 있겠느냐, 그리고 이걸 좀 구독자들에게도 나눠줄 수 없겠느냐, 조금 강하게 부탁을 하셔서요. 평소와는 다른 좀 특별한 시간을 마련해 보고자 합니다. 제가 수능에 있는 지문도 강독하게 될 줄은 몰랐네요. 이 지문을 보고요, 느낀 건데요. 제가 문제는 풀 수 있었겠지만 제 스스로 저 지문에 대한 내용을 다 알았다, 파악했다? 이것은 좀 자신할 수가 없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강독하면서 설명을 해드리고요. 이 문제를 보고 제가 받았던 첫 번째 인상부터 이야기하는 게 맞을 것 같네요. 제가 한 5, 6년 전쯤에요. 아직 학위를 다 마치지 않았고 아직 수입이 불투명하여 이것저것 일을 할 때 고등학생 과외를 한 적도 있거든요. 마침 그 과외가 지인이어서 거의 뭐 영어 위주로 했었는데요. 그때 그 과외를 했던 문제집에서 지문이 후설과 하이데거에 이르는 현상학적 철학에 대한 지문을 가지고 문제를 풀어줬던 적이 있습니다. 고등학생이 어떻게 후설을 알고요, 어떻게 하이데거를 알고 또 어떻게 현상학이라는 것을 알겠습니까? 솔직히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과연 이 지문을 쓴 사람이 다 이해를 하고 쓴 걸까? 난 장담을 못하겠다. 이거 학생들 보고 이해하라고 풀라고 낸 문제인가? 아, 잘 모르겠다. 그래서 이런 문제는 내용을 파악하려고 하지 말고 문제가 요구하는 답만 찾아가서 풀도록 해라 라고 설명을 해줬던 기억이 있어요. 어떡하겠습니까? 고등학생들은 수능을 잘 봐서 좋은 점수를 얻어서 좋은 대학교를 가는 게 목적이니까요. 거기서 제가 일장 연설 철학에 대해서 어쩔 수 없이 늘어놓기는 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많은 시간을 들이고 또 몇 날 며칠 거쳐서 계속 철학에 대해서 설명할 수는 없었죠. 해서도 안 되고요. 그 문제를 보면서 제가 가졌던 인상은 별로 좋은 인상은 아니었습니다. 저렇게 철학을 접하게 되면 누가 재밌어서 좋아해서 철학을 접할 것이고 철학에 대한 긍정적인 이미지를 가질까. 이번 수능 문제를 보면서 그때하고 비슷한 심정을 느껴서요. 좀 그렇게 썩 기분이 좋지는 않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워낙 저를 생각해 주시고 제가 공부하고 강의하는 것에 대해서 좋아하시고 많이 응원해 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차마 거절하지 못하고 이렇게 영상을 하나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더군다나 이 지문은 헤겔의 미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제가 미학 쪽은 잘 모릅니다. 헤겔의 미학 쪽까지 이제 공부를 하지 않아서 아는 부분만큼만 이야기를 하고요. 또한 저 문제 답이 왜 2번인지도 지문을 다 읽고 문제를 풀면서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 그럼 2022학년도 수능 국어 홀수영 4에서 9번 지문 전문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 정립, 반정립, 종합, 변증법의 논리적 구조를 일컫는 말이다. 변증법에 따라 철학적 논증을 수행한 인물로는 단연 헤겔이 거명된다. 변증법은 대등한 위상을 지니는 세 범주의 병렬이 아니라 대립적인 두 범주가 조화로운 통일을 이루어가는 수렴적 상향성을 구조적 특징으로 한다. 헤겔에게서 변증법은 논증의 방식을 넘어 논증 대상 자체의 존재 방식이기도 하다. 즉, 세계의 근원적 질서인 이념의 내적 구조도 이념이 시공간적 현실로 드러나는 방식도 변증법적이기에 이념과 현실은 하나의 체계를 이루며 이 두 차원의 원리를 밝히는 철학적 논증도 변증법적 체계성을 지녀야 한다. 헤겔의 책을 제대로 읽은 사람들은 왠지 다 동의할 건데요. 정립, 반정립, 그리고 종합이란 이 구도로, 이 체계로 헤겔의 변증법을 설명하는 것을 별로 좋아하지 않을 것 같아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미 정립, 반정립, 종합으로 하게 되면 이 헤겔의 변증법을 오해하고 곡해할 수 있는 소재가 있어요. 그럼 정립, 반정립, 종합이 틀린 거냐? 또 틀렸다고 말하기도 약간 애매합니다. 자, 왜 그럴까요? 헤겔의 변증법은 부정변증법입니다. 그러니까 정립된 것을 제대로 파악하고 알기 위해선 차이 나는 것, 내 외부에 밖에 있는 것을 보고 이를 통하여 한번 반성된 자기로 돌아오는 의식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이때 의식은 저 종합이라고 할 수 없고요. 반대 의식으로 한번 고양되고 향상되어 자기 복귀된 의식입니다. 즉, 정립의 입장을 여전히 가지고 있지만 첫 번째 정립에서는 반정립을 모르고요. 두 번째 정립에서는 이 반정립을 이해하고 깨달은 그런 정립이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정립, 반정립 이렇게 종합으로 마치 삼각형을 생각하게 만드는 구조로 이야기하는 건 글쎄요, 헤겔을 <laughs> 전공한 사람들이 좋아할지 모르겠네요. 헤겔을 좀 제대로 읽은 사람들은 그렇게 썩 좋아하는 표현은 아닐 것 같습니다. 자, 변증법이란 말부터 한번 들어가 볼게요. 변증법이란 말은 무엇입니까? 변증법이란 말은 dialectic이죠. 둘 사이에서 대화를 통하여 더 나은 의식, 더 발전된 의식을 알아가고 더 나은 진리, 더 깊은 진리, 고양되는 진리로 나아가자라고 하는 게 변증법인데요. 그런 면에서 헤겔은 내가 지금 속해 있는 사유에 멈춰 있지 않고 저 반대쪽의 사유, 나와 다른 쪽의 사유를 계속 생각하고 고민하면서 이를 통하여 의식을 더 고차원으로 끌어올리고자 했으니까요. 변증법은 맞는데 이때 변증법은 동일한 사람들이 같은 주제로 해서 깊이 있게 이야기하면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전혀 반대되는 것을 통해서, 즉 자기의 부정을 통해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그저 변증법이라고 하면 안 되고요. 부정변증법이라고 해야 더 정확한 표현일 것 같네요. 그래서 이 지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정립과 반정립과 종합은 병렬적으로 나열되는 게 아니라 자꾸 정립과 반정립을 통하여 의식을 고양시켜서 한 단계 더 발전하여 자꾸 더 고차원의 단계로 수렴하는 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문장을 워낙 애매하게 써서요. 무슨 말인지는 알겠는데 명확하게 보이지 않는다는 그런 단점을 가지고 있네요. 그런데 헤겔에게 변증법은요, 단순하게 논리적으로 우리 사회가, 우리의 세계가, 우리의 지식이 이러쿵 저러쿵 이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주어진 모든 세계가 저 변증법적 구조를 통하여 의식되고 그리고 구체적인 세계에서 발현, 발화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므로 단순한 논증 대상이 아니라 그것이 변증법적인 운동이, 부정변증법이 우리의 존재이기도 하고요. 단순히 인간이 따라야 될 어떤 이념에 멈춰 있는 것이 아니라 구체적인 현실로 발현될 수도 있어야 되고요. 우리가 생각하는 사유와 구체적인 실천에서 둘이 분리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로 연결되어서 사유 속에서 하나의 실천이 구현되어야 되고 저 하나의 실천은 저 이념과 사유 속에서 발현되어야 하죠. 헤겔은 미학도 철저히 변증법적으로 구성된 체계 안에서 다루고자 한다. 그에게서 미학의 대상인 예술은 종교, 철학과 마찬가지로 절대정신의 한 형태이다. 절대정신은 절대적인 진리인 이념을 인식하는 인간의 정신 영역을 가리킨다. 예술, 종교, 철학은 절대적 진리를 동일한 내용으로 하며 다만 인식 형식의 차이에 따라 구분된다. 절대정신의 세 형태에 각각 대응하는 형식은 직관, 표상, 사유이다. 직관은 주어진 물질적 대상을 감각적으로 지각하는 지성이고, 표상은 물질적 대상의 유무와 무관하게 내면에서 심상을 떠올리는 지성이며, 사유는 대상을 개념을 통해 파악하는 순수한 논리적 지성이다. 이의 세 형태는 각각 직관하는 절대정신, 표상하는 절대정신, 사유하는 절대정신으로 규정된다.
헤겔에 따르면 직관의 외면성과 표상의 내면성은 사유에서 종합되고 이에 맞춰 예술의 객관성과 종교의 주관성은 철학에서 종합된다. 앞에서 이야기할 때 정립과 반정립, 그리고 이 의식의 고양은 한 단계 더 발전된 정립으로 나아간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럼 부정변증법의 운동은 여기서 끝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초등학교 1학년이 되면 유치원에서 배우지 못했던 것들을 새로 배우고요. 그 다음에 초등학교 2학년이 되면 초등학교 1학년은 부정되고요. 새로운 것들을 알고 깨닫게 되면서 다시 초등학교 3학년으로 인식이 고양될 거예요. 그러면 초등학교 3학년은 2학년 때 걸 다시 부정해서 고양됐지만 역시 멈춰져 있는 것이 아니라 4학년, 5학년, 6학년 이렇게 올라갑니다. 물론 초등학교 1학년에서 6학년까지 올라가는 과정이 정립과 반정립으로 설명하는 게 애매하긴 한데요. 제가 이해를 돕기 위해서 비유적으로 표현하는 거니까요. 조금 감안해서 들으시고요. 제가 이렇게 말한 핵심 포인트는요. 우리의 의식은 계속 고양되고 발전될 텐데 이것도 어느 정도 가면 끝이 보일 것 아니겠어요? 그 끝을 헤겔은 절대 정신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 절대 정신은요, 정립과 반정립, 긍정과 부정을 모두 함유하고 모두 포함하고 있는 그런 의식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기 스스로 내면적으로 복귀되며 동시에 외면적으로 발화되는 궁극적인 정신이라고 볼 수 있고요. 마치 이것은 인간의 영역을 넘어선 어떤 신의 영역과 같다고 볼 수 있어요. 이렇게 보면요, 진선미도 결국엔 절대정신의 다른 형태의 발화입니다. 여기서 진선미는 이 지문에서는 진은 철학, 선은 종교, 미는 예술을 가리킬 거고요. 아마 칸트가 말했던 순수이성, 실천이성, 판단력 비판, 이것을 염두에 두고 하는 이야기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절대 정신은 절대적 진리인 이념을 인식하는 인간의 정신 영역이라고 했는데요. 이건 완전 헤겔을 곡해시킨 것 같아요. 저 이념을 파악하고 이념을 이해하는 건 칸트에게선 이성의 영역이고요. 헤겔은 저 이념을 넘어선 대상이죠. 앞 지문에서는 분명히 저 변증법적 운동은 하나의 논리적 체계가 아니라 대상 자체의 존재 방식이라고도 이야기를 했는데요. 어떻게 절대적 진리인 하나의 이념에 불과한다고 그런 이념을 파악하는 거라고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절대 정신은요, 하나의 이념에 국한되지 않고요. 이 이념마저도 넘어서고 구체적인 어떤 대상이나 존재까지도 다 아우를 수 있는 개념이에요. 그런데 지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술, 종교, 철학을 다 절대 정신이 발현된 거라고 하고, 예술은 직관, 종교는 표상, 철학은 사유하고 관련이 되어 있다고 이야기를 하네요. 그러나 핵심 포인트는 뭐 그런 건 아니고요. 직관하는 절대정신, 표상하는 절대정신, 사유하는 절대정신이니까요. 예술, 종교, 철학은 모두 절대정신의 발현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직관의 외면성은 예술적으로 표현되는 것들을 말하고요. 표상의 내면성은 우리가 종교적으로서 내면한 어떤 힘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그걸 생각하고 사유하는 것이 철학인가 봐요. 지문의 내용에서는 그렇다는 겁니다. 헤겔이 진짜 이렇게 생각했는지 어떤지는 제가 헤겔의 미학은 읽지 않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명확하게 말해주지는 못하겠고요. 우선 지문을 보았을 때는 이렇게 이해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제 입장에서는요. 형식 간의 차이로 인해 내용의 인식 수준에는 중대한 차이가 발생한다. 헤겔에서 절대 정신의 내용인 절대적 진리는 본질적으로 논리적이고 이성적인 것이다. 이러한 내용을 예술은 직관하고 종교는 표상하며 철학은 사유하기에 이 세 형태 간에는 단계적 등급이 매겨진다. 즉 예술은 초보 단계, 종교는 성장 단계, 철학은 완숙 단계의 절대 정신이다. 이에 따라 예술, 종교, 철학 순의 진행에서 명실상부한 절대 정신은 최고의 지성에 의거하는 것, 즉 철학뿐이며 예술이 절대 정신으로 기능할 수 있는 것은 인류의 보편적 지성이 미발달된 머나먼 과거로 한정된다. 헤겔이 보기에는 형식과 내용은 같이 가고 있는 거기 때문에 결국엔 예술과 종교와 철학이라고 하는 것은 그것에 표현하고 그것이 발화되는 형식이 다르면 내용도 각각 다르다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물론 절대 정신에서는 모든 걸 아우르고 모든 걸 구분하면서도 모든 걸 함유를 하겠지만요. 그러나 이것의 변증법적인 과정을 보면 그 진행 순서를 헤겔은 예술, 종교, 철학으로 두었고요. 예술은 초보의 단계, 종교는 성장하는 단계, 철학은 완숙의 단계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나. 변증법의 매력은 종합에 있다. 종합의 범주는 두 대립적 범주 중 하나의 일방적 승리로 끝나도 안 되고 두 범주의 고유한 본질적 규정이 소멸되는 중화 상태로 나타나도 안 된다. 종합은 양자의 본질적 규정이 유기적 조화를 이루어 질적으로 고양된 최상의 범주가 생성됨으로써 성립하는 것이다. 헤겔의 부정변증법은요, 어떤 하나를 없애거나 무시하는 것 아닙니다. 처음에 가졌던 이 의식이 한 단계 고양하기 위해서는 나와 다른 반대 의식을 알고 있어야 되고요. 이때 고양된 의식은요, 앞에 첫 번째 정립과 저 반정립의 의식을 모두 자기 안에 포섭하고 포함하고 함유하고 있으면서도 고양된, 발전된 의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립이나 반정립의 입장 어느 하나의 승리를 이야기하는 것도 아니고요. 앞서 두 개의 입장을 섞어서 중화시켜서 이것만 남고 저 맨 처음에 정립과 반정립은 없애버리는, 소멸시키는 그런 것도 아니라고 보고 있어요. 쉽게 이야기해서 모순 속의 통일, 모든 각각의 요소가 그대로 살아있으면서도 하나로 귀속하는, 포섭되는 그런 통일이라고 이해하시면 조금 더 이해가 될까요? 헤겔이 강조한 변증법의 탁월성도 바로 이것이다. 그러기에 변증법의 원칙에 최적화된 엄밀하고도 정합적인 학문 체계를 조탁하는 것이 바로 그의 철학적 기획이 아니었던가. 그런데 그가 내놓은 성과물들은 과연 그 기획을 어떤 흠결도 없이 완수한 것으로 평가될 수 있을까? 미학에 관한 한 그렇다는 답변은 쉽지 않을 것이다. 지성의 형식을 직관, 표상, 사유 순으로 구성하고 이에 맞춰 절대정신을 예술, 종교, 철학 순으로 편성한 전략은 외관상으로는 변증법적 모델에 따른 전형적 구성으로 보인다. 그러나 실질적 내용을 보면 직관으로부터 사유에 이르는 과정에서는 외면성이 점차 지워지고 내면성이 점증적으로 강화, 완성되고 있음이 예술로부터 철학에 이르는 과정에서는 객관성이 점차 지워지고 주관성이 점증적으로 강화, 완성되고 있음이 확연히 드러날 뿐 진정한 변증법적 종합은 이루어지지 않는다. 직관의 외면성 및 예술의 객관성의 본질은 무엇보다도 감각적 지각성인데 이러한 핵심 요소가 그가 말하는 종합의 단계에서는 완전히 소거되고 만다. 이 부분은 지문을 쓴 사람이 헤겔에 대한 평가와 비판을 늘어놓고 있는 부분이네요. 첫 번째는 이렇게 정립과 반정립을 통해서 절대정신에 이르는 저 부정 변증법이라는 헤겔 철학의 탁월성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예술에 있어서도 저 헤겔이 이야기한, 헤겔이 사유한 것이 온전히 정합하고 맞을 수 있을까?
네, 물론 이 지문에서는 그럴 수 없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우리가 무엇인가를 알아가는, 무엇인가를 파악하는, 경험하는 이 지성의 형식을 직관, 표상, 사유의 순으로 두어서 예술, 종교, 철학으로 가는 방향은 객관과 주관, 외면과 내면을 모두 아우른다고 하는 저 절대정신의 기획, 절대정신에 대해서 설명했던 헤겔의 그 처음 생각에서 모순되는 것 아닌가라고 질문을 던집니다. 왜 그런가 하면 직관, 표상, 사유, 예술, 종교, 철학의 과정으로 가는 것을 보니까 직관이나 예술은 어떤 걸까요? 어떤 외면적인 거라고 보고 종교를 거쳐서 표상을 거쳐서 저 철학과 사유로 가는 건 저건 인간의 정신에 대해서 다루는 거니까 내면의 세계로 가는 거 아니야? 지문에서 이렇게 헤겔을 비판하고 있네요. 즉, 직관에서 사유에 이르는 과정은 저 외적인 것이 지워지는 과정. 그래서 인간의 정신 속에 있다고 하는, 사유 속에 있다고 하는 저 내면성이 강화되는 과정이고요. 예술에서 철학하는 과정은 이와 같이 어떤 작품으로 표현되는 예술의 객관성이 그것을 생각하고 평가하고 이렇게 저렇게 의미를 부여하는 철학자들의 내면으로 다 포섭되는 거 아니야? 그러므로 절대 정신에서는 주관과 객관, 내면과 외면의 이 모든 조화가 잘 이루어져야 되는데 알고 보니까 단계를 두고 과정을 두어서 엄연한 객관과 직관을, 외면화를 다 내면적인 것으로 끌고 가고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비판을 하고 있네요. 변증법에 충실하려면 헤겔은 철학에서 성취된 완전한 주관성이 재객관화되는 단계에 절대 정신을 추가했어야 할 것이다. 예술은 철학 이후의 자리를 차지할 수 있는 유력한 후보이다. 실제로 많은 예술작품은 사유를 매개로 해서만 설명되지 않는가. 게다가 이는 누구보다도 풍부한 예술적 체험을 한 헤겔 스스로가 잘 알고 있지 않은가. 이 때문에 방법과 철학 체계 간의 이러한 불일치는 더욱 아쉬움을 준다. 그래서 헤겔이 자신이 말했던 부정변증법을 온전히 확실하게 체계화하고 명확하게 드러냈어야 한다면 저런 발전된 과정으로서 예술을 설명하여 예술은 마치 철학보다 한 단계 아래인 것처럼, 가운데 종교가 있으니까 두 단계 아래이겠네요. 이렇게 아래인 것처럼 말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을 하고 있네요. 헤겔의 말대로 모든 것은 절대 정신의 외화, 다른 측면이라고 한다면 다시 한번 예술도 사유에서, 철학에서 부정되어 재객관화의 단계, 한 번 더 고양된 단계로, 그래서 또 철학을 넘어서는 그런 절대 정신으로서 설명할 수도 있을 것 아닐까라고 이야기하고 있네요. 저자는 이미 이런 사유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대 학문은 모두 자연과학이 점령하고 있고요. 인간의 정신과 내면적인 사유를 표현하고 발휘하는 것에서 철학은 힘을 잃었다라고 보고, 이 힘을 잃은 철학 이외의 학문으로서 사람들이 주목하는 것은 어디인가? 예술이지 않은가? 이렇게 말하고 있고요. 그리고 예술 또한 저 철학을, 사유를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어떤 그림이나 음악이나 하다못해 영화까지도요, 그걸 표현할 때 다 있어 보이려고 철학 곁들이면서 표현하고 있지요. <laughs> 그러니까 예술도 철학을 필요로 한다고 말합니다. 둘 사이는 떼어놓을 수 없지만 그래도 지금 현 시대에서 절대 정신이 발현되는 것은 예술이 더 많이 발현되니까 저 예술의 재객관화도 헤겔이 좀 더 이야기했다면 헤겔의 철학은 더욱더 합리적이었고 예술에서도 그 의미를 더 부여할 수 있었을 것이다. 헤겔 스스로가 예술을 굉장히 좋아했는데 왜 그렇게 하지 않았는가, 이런 의미로 지문을 마무리하고 있네요. 자, 그러면 8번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보기는 헤겔과 나의 글쓴이가 나누는 가상의 대화의 일부이다. 가에 들어갈 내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헤겔, 괴테와 실러의 문학작품을 읽을 때 놓치지 말아야 할 점이 있네. 이 두 천재도 인생의 완숙기에 이르러서야 비로소 최고의 지성적 통찰을 진정한 예술미로 승화시킬 수 있었네. 그에 비해 초기의 작품들은 미적으로 세련되지 못해 결코 수준급이라고 할 수 없었는데, 이는 그들이 아직 지적으로 미성숙했기 때문이었네. 그러니까 괴테와 실러와 같은 문학 작가들이 초기엔 별로였는데 나중에는 완숙되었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네요. 나의 글쓴이가 말하죠. 방금 그 말씀과 선생님의 기본 논증 방법을 연결하면 땡땡땡은 말이 됩니다 라고 나와 있네요. 저 네모 안에 가가 무엇인지 한번 찾아봅시다.
보기에 1번입니다. 이론에서는 대립적 범주들의 종합을 이루어야 하는 세 번째 단계가 현실에서는 그 범주들을 중화한다. 즉 선생님이 이론에서는요, 대립적 범주들이죠. 정립과 반정립이죠. 그런데 이게 종합에서 앞에서의 두 범주들을 중화시킨다. 그래서 소멸시킨다는 말이죠. 그런데 지문에서는 분명히 저 종합이 정립과 반정립이라는 두 단계를 중화시키거나 소멸시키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1번은 틀렸네요. 2번 이론에서는 외면성에 대응하는 예술이 현실에서는 내면성을 바탕으로 하는 절대정신일 수 있다. 이건 무슨 말일까요? 절대정신에 비추어보면 예술이건 철학이건 직관이건 사유건 모두 다 절대정신의 다른 발로라는 겁니다. 동전의 양면과 같은 거예요. 어차피 하나의 동전인데 앞면을 보고 있냐 아니면 뒷면을 보고 있냐 이 말이죠. 처음 절대정신은 객관과 주관, 외면적인 것과 내면적인 것이 모두 포함되어 있으면서도 그것을 다 없애지 않고 소멸시키지 않고 떠안고 있는 그것의 자립성을 다 살리고 있는 그런 의식이라고 했잖아요. 이렇게 보면 예술은 결국 철학의 다른 이름, 사유의 다른 이름, 절대정신의 다른 이름이 아닌가. 나에서 그랬죠. 예술, 종교, 철학의 단계로 나눌 수 없고 둘 다 모두 절대정신의 발현이라고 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말했었으니까요. 2번의 답이 맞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3번 이론에서는 반정립 단계에 위치하는 예술이 현실에서는 정립 단계에 있는 것으로 나타난다. 네, 여기서는 단계를 나누지 말자고 이야기했잖아요. 그리고 단계를 따진다고 하더라도 예술은 반정립에 위치해 있지 않겠죠? 정립에 위치해 있겠죠? 반정립은 종교에 있을 것이고 한 단계 종합으로 올라간 것이 철학일 테니까 예술이 놓여있는 위치가 애초에 다르다고 볼 수 있겠네요. 4번 이론에서는 객관성을 본질로 하는 예술이 현실에서는 객관성이 사라진 주관성을 지닌다. 객관성과 주관성 모두 살려야 되는데 현실에서는 객관성이 사라지고 주관성만 있다고 이야기하니까 잘못 말한 거겠죠. 5번 이론에서는 절대정신으로 규정되는 예술이 현실에서는 진리의 인식을 수행할 수 없다. 예술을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예술이 진리를 파악하고 알아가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없다? 말이 안 되겠죠. 예술을 통해서도 절대정신에 이를 수 있고요. 종교를 통해서도 절대정신에 이를 수 있고요. 철학을 통해서도 절대정신에 이를 수 있다라는 게 헤겔의 생각이고, 헤겔의 철학을 첨예하게 비판하고 있는 나라는 글을 쓴 글쓴이의 생각이기도 하니까 5번은 당연히 아니겠죠? 이래서 정답이 2번입니다.
제가 제일 걱정되는 것은 이런 식으로 수능에 나오면 사람들이 철학을 좋아할까요? 걱정입니다. 또 하나, 오늘날 철학에서 이렇게 헤겔의 관념적인 철학이 진짜로 많이 연구되고 사람들이 생각하고 학문적으로 사유하는데 진짜로 그렇게 중요하게 여길까요? 이그 논리실증주의 같은 철학자들에게는요, 논리학자들에게는 뭔 궤변이야 이럴 것 같아요. <laughs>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독일의 관념론을 별로 인정하지 않아요. 너무 말장난 같잖아요. 그저 어려운 말들을 이렇게 저렇게 자기 마음대로 쓰는 것 같잖아요. 실은 여러분, 그래서 철학은 이 어려운 내용, 어려운 단어 이거 좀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어떤 사유를 깊이 하여 그것을 통하여 세상을 볼 줄 아는 또 다른 눈, 시각, 관점을 얻는 것이고, 그것을 위해서는 이렇게 피상적인 혹은 어려운 낱말들을 몇 개 늘어놓는 것, 이거 이해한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철학자의 책을 깊이 있게 읽고 강독하고 따라가는 것이 중요할 것 같네요. 긴 시간 이 어려운 지문 함께 읽으면서 답을 알아가는 여정에 동참해 주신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한 아유, 우리 수능생들 이거 푸느라고 얼마나 고생했어요. 정말 정말 수고하고 애썼습니다. 문제가 이것만 있던 것은 아니겠죠? 2022학년도 대학 수능 시험을 보느라고 수고하고 애쓴 모든 학생과 그들 옆에서 지켜본 가족과 가까운 지인들 모두 수고하고 애쓰셨다고 여러분들을 응원한다는 말 꼭 전해주고 싶네요. 감사합니다.